안녕하세요. 서울동물원 동물연구실에서 근무하고 있는 임양묵 사육사입니다. 오늘 보여드릴 영상은 자연방사를 위해 먹이사냥 연습을 하는 삵인데요. 저희 동물원에는 삵이 18마리가 있어요. 그중 암수 2마리를 자연 서식지에 방사를 할 계획으로 오늘은 처음으로 살아있는 쥐를 주었습니다. 서식지에 방사를 준비하면서 저희가 가장 염려하는 부분이 먹이 사냥을 제대로 할 수 있을까? 라는 건데요. 동물원에서는 가공된 고기를 주었지만 자연 서식지에는 삵이 스스로 사냥감을 잡아 먹어야 하겠죠? 야생에서 삵은 서식지 주변의 작은 동물들, 토끼, 새, 파충류, 쥐, 물고기 등을 잡아먹고 삽니다. 1950년대까지는 우리나라의 산강 계곡에서 흔히 볼 수 있었지만 그 후로 쥐약 및 살충제를 먹고 죽은 동물들을 먹은 삵들이 많이 사라졌습니다. 환경부에서 2012년 5월 31일 멸종위기 야생동식물 2급으로 지정하여 현재는 보호받고 있는 종이기도 합니다. 좌충우돌 삵의 사냥 모습을 함께 보시죠.